저는 지금 화장실 청소를 마치고 이제 나가는 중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저희 지금 물이 새갖고 뒷문이 여기는 지금 골목이고요. 지붕에다가 물이 새갖고 일단 이런 걸 좀 올려놨어요. 여기 지하 물 안 새게. 그래갖고 저희 이렇게 열쇠 꾸러미인데요. 여기 이렇게 잠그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라서 선생님들이 오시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 이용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황제 노래 주점 골목에 있어요. 화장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저희 가게가 골목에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미스카페 도시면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이렇게 도시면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NT 부동산 있고요. 이렇게 작전역 8번 출구에서 이렇게 올라오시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올라오시다 보면 저희 상호 보이고요. 여기 새론음악스튜디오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